안녕하세요. 판매자와 구매자 모두에게 편리한 이노페이 수기결제 서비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쇼핑몰 없이 전화주문 판매, 대금 청구, 학원비 청구 등 비대면의 상황에서 결제를 하는 경우 결제자가 카드 결제를 원해 어려움을 겪는 판매자분들이 계시죠? 이노페이 수기결제는 결제 단말기나 쇼핑몰이 필요 없습니다. 이노페이 관리자 페이지 또는 이노페이 모바일 앱으로 바로 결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기결제는 상담원 또는 판매자가 고객으로부터 신용카드 정보를 받아 번호를 입력하면 간편하게 결제가 완료됩니다. 이노페이 수기결제 서비스로 쉽고 빠르게 결제 받고 비즈니스를 더욱 효율적으로 운영하세요. 간편하고 안전한 결제 시스템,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문의 및 가입 신청은 이육팔팔 일이오공 또는 인터넷 검색창에 이노페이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의 고객센터에서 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